아, 오랜만에 돌아온 시청자 추천맵 랜덤으로 돌려서 가장 멀린, 가장 먼저 걸린 사십 초 speedrun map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리어율이 영 점 이 퍼센트고, 에이, 삼 단. 여기서 삼 단 하라는 건가? 이거 그렇게 안 어렵네요? 스포츠님 안녕하세요. 설마 미드에요? 는 아니고, 는 아니고, 는 아니고. 그렇지. 뭐야? 아, 언캔, 언캔 있는 대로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헐. 아, 삼 단이야. What? 뭐야 이거? 와우. 까비. 그냥 온 사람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 다음은 무엇인가? 삼 단? 뭐지? 뭐죠? 들어가는 거야 이거? 그러네. 어! 아! 아. G, G. 첫 번째 추천 맵 좋았습니다. 나름 어렵지 않은 speedrun이었어요. 신기록은 안 나오겠다. 브레이크렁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아마 이게 트롤 맵 맞죠? <laughs> 아, 저거 가라, 가라앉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아, 아, 올라오는 거야? 가라앉는 게 아니라? 와, 타이밍 보소. 와우. 어떻게 저렇게 움직여? 신기하네. 빰. 어우, 신기해요.
안 죽었지롱. 와, 벌써부터 어렵다. 하. 너무 무서운데? 뭐 나와요? 잠깐만, 이거 그 파워가 터지긴 터지는 거 맞지? 이거 설마 피 끝나고 들어가야 되나? 불안한데? 이 맵 되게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했어요. 칠천이백사십오 명. 벌써? 벌써 세이브? 그냥, 그냥 줄 리가 있나? 쫄았다, 야. 콩나무가 있으니까 맞춰서 들어가야죠. 잠깐. 뻔하지. 너무 무서운데? 아, 얼음 이거 은근히 걸리네? 아, 왜 위로 가? 오예! 피했다! 기계 맥혔죠? 피했습니다. 아! 기계 맥혔고. 하하. 폭탄 와서 터진다고? 나 여기서야 사나? 여기서야 사나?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이거. 잠깐만요. 아, 과연? 와우, 안 죽어. 신기하네. 아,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밑에서 난리 날 것 같은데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What? What? 설계 보소. 와우. 와우, 기가 막히네요. 와우. 어, 그러게요. 이 슈마메가 맞긴 한데 진짜 다른 게임처럼 일단 안 들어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그러면 뭐 물고기 같은 거 나왔겠네. 용암이나. 치면 죽게끔. 뻔해요. 아, 잠깐 느려 느려 느려. 날 밀어줘. 점프해야 되나? 점프해야 되나? 해야 됩니다. <laughs> 언제 점프해야 되지? 아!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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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너무 빨라서 그런가요? 바로 그냥 착지가 돼버리냐? 요시야, 이 열쇠문이 이, 이 열쇠문이 이 열쇠문이에요? 예. What? 와우. 와우. 끝이요? 끝이요? 아, 뭐야, 안 끝났었어. 가만히 있으면 꼬린이잖아요? 오케이, 지지. 진짜 맵 진짜 잘 만들었네요. 네, 맞아요. 트위치에서는 여러분 실시간으로 추천 가능하시고, 유튜브 분들은 그게 안 되니까 제가 어제 미리 받아놨죠. 잘 만들었다 진짜. 지금은 코멘트 확인이 안 돼가지고. 대기면 몇 개예요? 느낌표 큐 한 번만 쳐주실 분 트위치에서.
몇 개야? 일곱 개 있네요. 일곱 개. 무난하다. 아이, 무난해. 요시의 복수. 그러나 복수는 성공하지 못하지롱. 아, 이게 왜 맞냐? 망했나요, 나? 안 망했지롱. 아, 아주 무난한 맵이야. 좋습니다. 살짝 그만해라 진짜. 파워가 터져줬으면 해. 그만해라 요시야. 왜 위아래가 나뉘죠? 진 엔딩. 애초에 위로 갔었어야 했나요? 요시를 살릴 수 있었는데 안 살렸네 내가. <laughs> 아니, 저 문을 안 들어가서 그래요 제가. 저 문 들어가서 가운데로 나왔겠지? 아, 아주 깔끔한 맵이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다 리벤지를 하려고 하는 거야? 와, 설마. 야, 이거 망토로 잡기 좀 많이 불편하네. 상당히 불편하게 해놨군요. 차라리 폭탄으로 잡고 싶기 잡는 게 쉬울 정도야. 내려오너라. 총 스무 대 맞아야 돼요? 네, 하, 데미지는 똑같죠. 일씩. 아, 이 용화에 빠지고 있는 동안 아직 안 사라진 거라서 파이프에서 너무 늦게 나와. 예이. 땡큐 박스님 안녕하세요. 빰빰빰.
복수는 성공하지 못하지. 결국엔. 결국엔 마리오가 승리합니다. 언제나. 언제나 마리오가 이긴다고. 진짜 백팔십 초야 이거? 백구십 초 아니고? 백구십 초네요. 빰빰빰. 길이 나뉜 건가? 아우 장난? 구름이 안 터져가지고 망할, 망할 뻔했잖아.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왜? 어디 가세요? 이번 판에 깹니다. 그 중간중간에 그 짝대기 넣어주셔야 돼요. 기숙사? 기숙사에서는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데이터를 못 써? 그렇진 않잖아. 시험기간? 그러고 보니까 대학생분들은 이미 방학했겠다. 그러나 뭐 내 방송에 대학생이 거의 많진 않지만. 음, 그렇군요. 아이, 뭐, 그리고 또 시험 공부해야지. 그리고 데이터는 필요한데 써야 되고. 와, 백일 초. 최고다. 아, 젠장.
어, 죽을 뻔했어. 어휴, 진짜 딱딱 안 맞아. 살짝 시간을 깠지만 괜찮아. 아, 아, 느려. 도와주세요. 안 돼. 안 돼요. 가지야. 좋아요. 지지각. 예. 기록까지 갈아엎었어.
미션 클리어.
야오. 다섯 번 안에, 아까 전에 채팅 쳐주셨을 때 다섯 번 안에 클리어하면 오천 원 후원해주신다 그랬는데 두 번만인가 세 번만인가 깬 것 같아요. 그 채팅 이후에. 아유, 감사합니다. 신기록까지. 와우. 아니, early B 보면은 같은 맵이었을 것 같은데. 이거 깼을 것 같은데. 이거 백마리오에서 아마 깼을걸요? 이거, 이거 점프를 빨리 눌러줘야 돼. 이거 한 것 같은데. 자동은 아니고 스프링 점프를 해야 되는데 그 점프를 누르는 타이밍이 좀 빨리 눌러야 돼요. 좀 그러니까 미리 예상하고 눌러놔야 돼. 오케이, 지지. 아, maybe? 아마도?
옛날에 아마 깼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깼을 것 같아. 제가 이번 맵이 몇 개 걸렸어. 백마리오 슈익 하면서. 다 이런 식이거든요. 이게 스프링 점프를 미리 예상을 하고 눌러놔야지 가속을 받으면서 딱딱 돼가지고. 이거 금방 끝난 맵이네? 음.
Oh no!
오케이. 와, 근데 이거 스프링 조절하기 힘든데. 와. 오호! Nice.
Oh yeah, Mario time!
할로나이트 아니요. 닌텐도 게임 아니에요. 그거 인디 게임이지 뭐. 어, 팀, 팀 체리였나? 아, 처음에 게임 키면 나오는데 모르겠네. 와우, 거기다 신기록이야. 원래 이거 신기록 몇 초였습니까? 위에 보면 나올 텐데. 구 초 칠구일. 와우. 칠구일에서 칠삼칠이 됐습니다. 어우, 오토인가요 이거? 노래? 빰빰. 헤엄치는 거 귀엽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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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빰, 빰, 빠밤. 몇 개 남았냐고요? 그거 지금 큐를 봐야 돼요. 아홉 개. 예. 아, 좋은 맵이었다. 다행히 쉬운 맵을 해주셨군요.
코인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첫 번째였네? 다른 거 있었나? 아, 왜 이렇게 높아 이거. 버섯. 빰, 빰. 아, 따 높다 진짜. 아니 엉덩방아. 아, 코인을 먹어야 하는 맵이었다니. 아오. 뭐야, 안 먹어도 돼. 장난? 안 먹어도 되는데 이거 설마 세이브 지점 찍고 다시 돌아가게끔 안 해놨을 거 아니야. 요시. 강경민님 안녕하세요. 열쇠를 들어가면은 요시를 얻을 수 있네요. 네. 좋아요. 무난하구나. 좋아요. 네, 원래 어려운 거 하려고 하셨는데 쉬운 걸로 감사합니다. 덕분에 무난하게 무난하게 깼고, 과연 다음 맵은 어떤 어려운 게 걸릴까? 대부분 어려운 게 남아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신기록이네요.